공수처 차장님께 좀 어, 여쭙고 싶은데요. 그 사건 배당 기준도 좀 중요할 것 같은데 내부에서 좀 정하고 있는 기준이 있을까요?
저희가 생긴 지가 저희가 출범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고 또 인원도 지금은 최소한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현재는 저희가 명시적으로 정한 배당 기준은 없는데 예. 의원님 말씀하시는 취지대로 저희가 앞으로는 배당 기준도 나름 마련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예. 어떤 사건을 입건할지 어, 이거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왜냐하면은 국민들은 공수처에서 어떤 사건을 처리하느냐 그리고 어떤 결과를 내느냐에 따라서 공수처를 신뢰할지 이걸 결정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저 또 이제 내부에서 어떤 사건을 누구에게 배당하는지 여부에 따라서 이제 그 수사의 역량이라든가 수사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내부에서 사건 배당하는 기준이 또 중요할 것 같아서 지금 당장은 이제 뭐 사건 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 배당 기준을 정하지는 않겠지만 차후에는 좀 그런 배당 기준도 조금 객관적으로 정하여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이제 저도 뭐 드라마 같은 데서 보면 뭐 검사들은 부장검사가 이렇게 뭐 이렇게 정해준다고 하는데 그런 어떤 자의적 기준으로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이제 어 부정이나 부패 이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내부적인 좀 기준을 점차 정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어, 처장님께 좀 여쭈고 싶은데요. 전관예우가 범죄인가요? 범죄가 아닌가요?
전관예우 자체가 범죄라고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뭐 범죄는 구성요건에 해당하고 위법하고 책임이 있는 행위가 어, 범죄니까요. 뭐 전관예우라고 해서 그 자체가 뭐 범죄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사건을 전관예우에 의해서 범죄가 되는 것을 봐줬다 그러면 그건 범죄가 됩니까? 안 됩니까?
어, 그런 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실제 구성요건에 해당되는 범죄를 봐줬다 그러면 내부에서 범죄가 명백히 되겠죠.
그, 예, 그러면 이제 구성요건이 범죄가 되겠죠.
되겠죠.
네네.
어, 대개의 큰 사건들, 사업하는 사람들이 특수부 검사들, 아주 고위직 검사들을 수천만 원, 수억 원을 주고 고문이나 이런 어떤 변호사로 씁니다. 이유가 있겠죠. 아시죠? 다, 처장님.
뭐 그런 의혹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의혹이 아니라 그 이유를 아시잖아요. 괜히 그 사람들이 그런 돈을 주고 쓰는 게 아니죠. 대장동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지금 대장동 사건이요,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이 화천대유의 대주주라고 하는 이 김만배라는 사람이 박영수 특검을 이천십일 년에 변호사로 A씨라는, 어, 김만배라는 사람을 통해 가지고 이 A씨가 어, 부산저축은행 천백억 원대의 프로젝트 파이낸싱 자금을 빌리는데 알선하는 데에 혐의를 받아가지고 대검 중수부 수사를 받습니다.
얼마나 큰 혐의입니까? 그래서 박영수 특검을 김만배를 통해서 변호사를 선임을 합니다. 그런데 이때 대검 중수부 담당 수사검사가 윤석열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그때 철저하게 수사를 할 줄 알았는데 부산저축은행 그룹에 이 여러 가지 부실 대출과 관련된 수사를 대검 중수부에서 했다고 하는데 처음에 이 A씨와 관련된 수사를 했다라고 소환조사를 했다라고 불렀는데 피의자로 불렀다고 했다고 의심스러웠는데 피의자로 소환한 게 아니라 참고인 조사만 하고 그냥 끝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사람에 대한 부실 대출이 무려 천백 원이, 천백억 원이나 되는데 그냥 참고인 조사하고 끝냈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안 되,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십, 이천십오 년 수원지검 수사에서 다시 수사를 해가지고 유죄 처벌 받았습니다. 물론 봐줬는지 안 봐줬는지 모르지만 그때 아예 이 대장동 대출을 대검 중수부에서는 손도 안 댔다는 겁니다. 또 이번에 대장동 대출과 관련되어서 박영수 특검이 또 고문을 가 있습니다. 박영수 특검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아주 전관 출신의 많은 검사들이, 많은 변호사들이, 전관 출신들이 가 있습니다. 수많은 엄청난 돈을 받고요. 이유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야당에서 이야기했듯이 오십억 클럽이라고 해가지고 무려 오십억 원을 받고 이 대장동 클럽의 부정부패를 비호하고 있는 겁니다. 어, 저는 공수처의 역할이 바로 이런 곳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어, 공수처장님도 법조계에 계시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 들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수많은 지금 어, 일 분
네.
어떤 변호사가 어떤 변호사가 돈 쓸어 담고 있더라. 일 년에 뭐 백억 정도 담고 있다더라. 야, 누구 변호사는 어떤 그룹으로부터 오십억, 뭐 칠십억 이런 이야기 들리고 있습니다. 제 귀에도 들리기 때문에 공수처장님 귀에도 분명히 들릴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결코 정당하게 버는 돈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물론 거기에 정당한 법률적인 자문 서비스도 있겠지만 거기에 부정한 부, 부정부패를 통한 정말 위법하게 양심을 팔아서 직권을 남용해서 내부자가 봐주고 법을 위법한 위법행위를 통해서 양심을 팔아서 돈을 버는 그런 어떤 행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그런 부분, 그런 부정부패를 철저하게 수사를 하는 게 저는 공수처가 국민들에게 사랑받고 짧은 시간 내에 공수처가 국민들에게 사랑받으면서 제대로 어, 바로 설 수 있는 그런 어떤 수사 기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잘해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위원장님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그 법조 비리가 뭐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고 제가 알기에도 뭐 수십 년 된 것이지만 어쨌든 더 이상 이제 법조 비리가 우리 한국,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회에서 용납이 안 된다는 게 어, 합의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지 법조 비리 차원이 아니라 어, 수사를 하고 있는데 못하게 해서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가 된다든지 정당하게 수사를 해야 되는데 직무를 의식적으로 방기를 해서 직무유기에 이를 정도로 어, 수사를 안 했다 하는 경우에는 뭐 공수처의 수사 대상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도 은밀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굉장히 잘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공수처가 아주 강하게 수사를 하겠다라는 의지를 드러내기만 하더라도 많이 줄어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공수처장님께서 그런 부분에 아주 관심 있다, 아주 강하게 수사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소위 말해서 시범 케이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런 거 철저하게 수사하겠다라고 하면서 하나만 뿌리 뽑겠다라고 하면서 철저하게 수사하시면 아마 그런 부분에 대한 전관예우 아마 사라질 겁니다.
네.
예, 말씀하신 부분 유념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유상범 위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